아, 안녕하십니까. 예, 조리하는 동안 예, 맥 직업의 세계 잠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그 여러분들은 대부분 다 직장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알바자리를 위주로 해가지고 얘기를 드리는데, 어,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한국마사회가 이번에 오월 달에 예, 그 직원을 좀 많이 충원을 할 거라고 얘기합니다. 참고로 재밌는 건 뭐냐면 일반 지원직 피에이지 있고요. 그 다음에 신입사원을 이번에 공개 채용을 한답니다. 신입사원은 이제 그 법률, 뭐 행정, 뭐 전산, 뭐 다양한 분야의 쪽에서 지금 직업을 요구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, 한국마사회는 들어가시는데 좀 정직원으로 들어가시면은 저 스펙을 좀 많이 봅니다만은, 예, 각자 자기가 그 하는 분야에 연관성이 있다 그러시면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신입사원은 이력서 일단 채용을 하고요. 어, 하고 난 다음에 그 시험 같은 걸 좀 본다고 그러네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면접 통과하고, 그 다음에 교육을 받고 이제 채용이 되는 그런 경우인데, 어, 그 저기 그, 그 지원직이 아니라 그 직원, 음, 직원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십 급인가 구 급부터 예, 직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공사기업이고, 그리고 또 돈이 많은 곳이라서 상여금 이런 건 좀 잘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육십 세 정년이 보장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렛츠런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은 신입 직원, 어, 제가 알기로는 사월 칠일까지 예, 모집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, 어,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피에이지 같은 경우에서는 뭐 질서 발매 아니면 공원 안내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, 어, 좋은 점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쪽에서는 일단 이틀만 일한다는 거. <laughs> 이거 굉장히 좋고요. 예, 일곱 시간만 일을 하면 됩니다. 예, 열, 열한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일곱 시까지 일을 하니까 뭐 그다지 예, 중간에 쉬는 시간도 있고요. 예, 괜찮은 것 같고, 일반 지원직 같은 경우에서도 좀 좋은 건 뭐냐면은 그 복지카드가 나옵니다. 예, 그런 거 보시면 됩니다. 그 채용 절차는 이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렇게 지원하시면 되고, 어, 참고로 이번에 국민체육진흥공단하고 체육산업회 쪽에서도 예, 그 지원직 공고가 떴습니다. 예, 그것도 사월 칠일까지 예, 지원을 하시면은 그 채용을 해서 하게 되는데, 오 일짜리 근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삼 일짜리 근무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는 이제 좀 좋은 건 뭐냐면은 마사회랑 뭐 대서동의한 건데, 일은 편하고, 예, 음, 이, 일은 편하다. <laughs> 뭐 그런 게 있네요. 일은 편하고, 어, 시간당 페이가 세다. 예, 요런 것들 좀 있을 것 같습니다.
카이엔이 그 신입으로 어떻게 안 될까요? 일단은 공기업에서는 나이라든지 경력이라든지 이런 걸 보지 않습니다. 학력 같은 거를 일단은 블라인드 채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은 합니다. 가능은 한데 이제 직군별로 있고요. 예, 그러니까 법률적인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법률 쪽 하시는 분이 있고요. 전산 관련 쪽이 있기 때문에 전산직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. 아, 그 다음 시설 관련 쪽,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가 뭐 시설 관련 자격증이 있다 그러면 시설 쪽 들어가시면 되고요. 전기 쪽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저기 장제사라고 있지 않습니까? 말, 말굽 갈아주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죠?
어,
예, 그런 거 있고요. 축산 관련 쪽 자격증이 있으시면은 그, 그 말 뭐라고 합니까? 마필 관리사, 요, 요런 걸로 들어가 있고, 수의 자격증이 있으면은 그, 그, 저기, 그 마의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또 있는 게 뭐냐면은 저기, 응급구조사가 있으면은 그 저기 배팅하시다가 졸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. <laughs> 그 응급처치를 하기 때문에, 예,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종 보통 운전을 하시면 앰뷸런스를 몰 수가 있죠. 예. 그러니까 다양한 직군에서 이번에 오월에 공개 채용을 크게 한다고 들었으니 제, 제, 제가 직접 전화해서 물어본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요거 아는 사람들 별로 없거든요. <laughs> 지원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축산 쪽 관련 쪽에 있으면은 그 장제사다 아니면은 저기 그 마필 관리사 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근데 마필 관리사가 좀 굉장히 힘든 일이긴 한데 말뒷발이 차이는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방탄조끼 같은 거 있잖아요. 아머 같은 거 하고 들어가거든. 그러다가도 좀 죽는다 그러더라고.
죽어요?
<laughs> 말뒷발이 맞으면 죽지. 근데 이게 좀 대박이 뭐냐면은 자기가 그 보통 한 이 년 정도 말을 이렇게 관리를 해.
예.
근데 그 말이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우승을 하거나 그러잖아요.
예.
그러면 그 상금을 나눠 갖습니다. 마주, 그 다음에 조교, 그 다음에 마필 관리사가 이제 뿜빠이를 하는 거죠.
어,
이거야말로 대박이지. 그러니까 말을 진짜 한 이 년 정도 제대로 키워가지고 그 명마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종마, 그 씨바지 하는 말 있잖아요.
예.
막 그렇게 만든다 그러더라도 괜찮죠. 그래서 그걸로 한탕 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오래 하시면은. 예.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, 일단은 마사회나 공기업 같은 경우는 일단 육십 세 정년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게 또 나이가 저 사람은 육십오 세로 되잖아요. 그러면 되고, 일단은 국민체육진흥공단, 체육산업, 한국마사회 요런 것도 좋은 점이 뭐냐면은 어, 일단 정년도 있지만 일이 힘들지 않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위에서 뭔가 성과를 계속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갈구지를 않는다는 거고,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일단은 그 저기 뭐야 그 그, 어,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. <laughs> 복지카드 좀 나오고, 휴일날 그 일 점 오 공수, 그 다음에 그 근로자의 날 이럴 때는 이 공수 나오고, 야근 안 시키고 뭐 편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사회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일을 할 수 있고 토일 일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틀 동안 하시는데 대부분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보통 자영업을 하시는 분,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그 그러니까는 저기 고용 산재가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.
음.
어, 자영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이 거기서 투잡을 뛰시면서 그런 혜택을 받는 그런 게 있죠. <clears throat> 몸이 힘들면 삶의 질이 좋은 건 사실이죠. 그런데 저는 제가 게임업계 저기 오래 있으면서 느꼈었던 게 뭐냐면은, 어, 저기 빡시게 일을 하면서 하는 게 보다는 돈이 좀 적더라도 그냥 편안하게 일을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얘기를 드려봤습니다. 어, 요런 곳을 좀 알아보셔가지고요. 예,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 치면 나옵니다. 마사회, 국민체육진흥공단, 그 한국체육산업 요런 쪽을 들어가서 공지사항을 보시면 나와 있으니까, 어, 그런 데 보셔가지고, 어, 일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제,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뭐 여기까지고요. 흥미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지방에 계신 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지방에도 다 지점이 있기 때문에 광역도시 같은 경우에는 다 지점이 있습니다. 그 지점에서 그 빈자리가 있는지 찾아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면은 직업을 하나만 가지고는 <laughs> 살 수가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. 왜 그러냐면은 그 회사에 들어갔는데 오 년 뒤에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도 수두룩하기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어떤 안정적인 뭔가를 하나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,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이것저것 알아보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음, 뭐 요런 것들 좀 있고, 음, 그렇습니다. 어, 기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, 어, 제 전화번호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까지.